안녕하세요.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공기가 기분 좋게 느껴지는 요즘이에요. 이제는 정말 가을이 코끝까지 성큼 다가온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자라 가을 신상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가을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브라운 셔츠 담았습니다. 촉감이 엄청 부드럽고 고급스럽더라고요. 그리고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pinstripe 슬랙스 되게 좋아하는데 이번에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나온 슬랙스가 있더라고요. 이것도 pinstripe인데 리본 디테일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습니다. 티셔츠와 레이어드한 느낌이 나는 니트도 담았습니다. 제가 올 가을에 레이어드용으로 이런 올리브 컬러의 top을 갖고 싶었는데 가격이 괜찮아서 이것도 한번 담아봤어요. 이 바지는 더 현대점 갔을 때 사이즈가 없어서 못 입어봐가지고 아쉬웠는데 스타필드점에 딱 사이즈가 있어서 담아봤습니다. 니트 베스트 레이어드한 것 같은 이런 셔츠도 한번 담아봤어요. 소매 디테일이 예쁜 칠부 셔츠도 담았고요. 이 코디는 세트 그대로 너무 예뻐서 안 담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진짜 예쁜 스웨이드 점퍼도 발견해서 바로 담았습니다. 첫 번째로 입어본 아이템은 니트 베스트입니다. 이거는 제가 앞에서 소개드리지 못했는데 셔츠랑 레이어드하면 예쁠 것 같아서 골라온 아이템이에요. 단독으로 먼저 입어봤는데 어깨 라인이 정말 예쁘게 떨어지더라고요. 어차피 레이어드용이라 단독으로는 별 기대 없이 입어봤는데 핏이 너무 예뻐서 놀랬어요. 특히 round neck이 너무 귀엽고 아기자기한 느낌이었어요. 까만 콩 같은 단추도 잘 어울리고요. 차분하고 고급스러운 그레이 컬러고 적당히 도톰해서 퀄리티가 느껴지더라고요. 셔츠랑 같이 레이어드해서 입었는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윗단추를 하나 풀어서 좀 더 개방감 있게 연출해봤어요. 밑에 단추도 하나 풀어서 레이어드하니까 가을가을하니 멋스러운 느낌이에요. 단추 잠가 입어도 셔츠 살짝 튀어나오게 해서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아이템은 아까 베스트 안에 입은 셔츠입니다. 칠부로 나온 소매이고 벌룬 소매가 너무 귀엽고 멋스럽더라고요. 단독으로 입으면 약간 이렇게 풍덩풍덩한 핏입니다. 넥라인에 이렇게 플리츠 디테일이 들어가 있는 아이템이에요. 어깨가 둥글게 떨어지면서 벌룬 핏 소매에 셔링이 잡힌 디테일까지 너무 예쁜 아이템이에요. 가을가을한 체크 스커트와 함께 입어줬어요. 탄탄한 코튼 원단으로 바스락거리는 매력이 살아있어요.
다음 아이템은 폴로 스웨터입니다. 기본템으로 깔별로 쟁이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핏이 정말 군더더기 하나 없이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터치감이 엄청 부드럽고 많이 두껍지가 않아서 답답하지 않고 좋았습니다. 카라 포인트도 포멀한 느낌으로 너무 예뻐요. 근데 단추가 은근 많이 들어가 있고 몇 개 풀어서 입으면 훨씬 개방감 있고 예쁘더라고요. 요즘 그레이에 꽂혀서 그레이밖에 안 보이는데 컬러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요. 딱 봐도 재질이 되게 좋아 보이지 않나요? 정말 좋습니다. 사심을 담자면 단추가 이 정도까지만 있었으면 좀 더 마음에 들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핏은 부하지 않고 몸을 적당히 예쁘게 잡아주는 핏이에요. 다음 아이템은 플리츠 벨트 팬츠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핀스트라이프 패턴인데요. 벨트를 이렇게 리본으로 묶어서 연출했습니다. 처음에 S 사이즈를 입었다가 너무 커서 X small 사이즈로 입었더니 딱 멋스러운 와이드 핏이더라고요. 근데 기장이 너무 길어서 수선은 꼭 해야 할 정도였어요. 원단은 굉장히 탄탄하면서 힘이 있고 두께감도 좀 있는 편이었어요. 벨트가 뒤에 아예 고정되어 있어서 탈부착이 불가능한 아이템인 점 참고해주세요. 제약이 있긴 하지만 한 번씩 포인트를 줄 아이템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 굳이 리본을 묶지 않고 쿨하게 한 번만 묶어서 연출하는 것도 멋스러웠어요. 다음 아이템은 플루이드 셔츠입니다. 컬러도 소재도 가을 무드가 물씬 느껴져서 바로 입어봤어요. 재질이 되게 특이한데 약간 벨벳 같으면서 엄청 실키하고 보드랍더라고요. 초코 브라운 컬러가 아주 가을 무드랑 찰떡이었습니다. 콩단추 디테일이 너무 귀엽고요. 소매에 핀턱이 들어가 있어서 밋밋하지 않더라고요. 영상으로 봐도 원단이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나요? 가을 출근룩으로 완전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에요. 너무 루즈하지 않고 적당히 레귤러한 핏이고요. 제가 S 사이즈 입었는데 어깨선이 딱 이 정도였어요. 멋쟁이 가을 직장인 느낌 나죠? 다음은 또 가을하면 빼먹을 수 없는 니트 가디건입니다. 체크 치마까지 매치해서 아주 가을 여자같이 코디해봤어요. 너무 웜하지 않은 예쁜 모카 브라운 컬러입니다. 은은하고 큼지막한 단추가 포인트 돼서 예쁘더라고요.
단추를 잠가서 상의로 입어도 좋고 단추를 풀어서 아우터로 걸쳐 입어도 예뻤어요. 배꼽 위까지 살짝 올라오는 크롭한 기장에다가 소매, 넥라인 밑단에 세로 디테일이 더해져 있는 아이템이에요. 맨살이 닿는 부분이 미세하게 까실거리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보들보들하고 착용감이 괜찮았습니다. 다음은 같이 입어준 체크 스커트인데 제 체형이랑은 어울리지 않아서 조금 아쉬웠던 아이템이에요. 마네킹이 입은 거 보고 되게 예뻐서 데려왔는데 제가 입으니까 하체가 되게 부해 보이더라고요. 골반이 넓은 체형을 굉장히 부각시키고 펑퍼짐해 보이게 만드는 핏이었어요. 치마 자체는 정말 가을스럽고 예쁩니다. 이렇게 주머니도 있어요. 두께감도 꽤 있는 편에다가 굉장히 힘있고 고급스러운 소재예요. 플레어 라인으로 떨어지는 디자인이 예뻤지만 제 체형과는 안 어울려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웠어요. 하체가 좀 여리여리하신 분들이 입으면 정말 예쁜 핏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은 티셔츠를 레이어드한 느낌의 스웨터입니다. 저는 가을, 겨울 되면 니트에 티셔츠 레이어드해서 입는 걸 정말 좋아하는데 이런 스웨터 하나 있으면 간편하게 레이어드한 느낌 낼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정말 두 겹으로 된 아이템은 아니고 이렇게 이너를 따로 입은 것처럼 연출된 스웨터예요. 소매 부분도 레이어드한 것처럼 연출되어 있어요. 엄청 부드럽고 후들후들해서 착용감이 좋더라고요. 두께가 얇은 편이고 몸선을 따라 자연스럽게 흐르는 핏입니다. 꾸안꾸 느낌으로 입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다음 제품은 같이 입어준 핀스트라이프 팬츠입니다. 가을이라 브라운 컬러를 담아봤어요. 스트레이트 핏으로 딱 떨어지는 팬츠인데 허리에 배색 포인트가 아주 매력적이더라고요. 아까 입은 스웨터에 쿨하게 같이 매치해봤는데 가을 출근룩으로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옆 지퍼로 입고 벗는 형태고 허리에 살짝 밴딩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후들후들한 재질에다가 살짝 얇은 편이라 딱 가을까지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은은한 스트라이프 패턴이 아주 고급진 아이템입니다. 이렇게 네이비상이랑 같이 매치해주니까 훨씬 더 고급스럽더라고요. 백육십이 센티미터 기준 S 사이즈는 이 정도 기장이었어요.
다음 아이템도 바지인데요. 전부터 이런 스트라이프 패턴의 데님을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마침 자라에도 나왔더라고요. 그런데 아쉽게도 제 체형과 그다지 어울리는 핏은 아니었습니다. 특히 Y존 부분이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Y존 부분이 뭔가 안 예쁘게 부각돼서 좀 애매했습니다. 근데 스트라이프 패턴 하나는 정말 예쁘게 만들었더라고요. 길이가 되게 길게 나온 편이고 스트레이트 핏인데 제 체형에는 안 예쁘게 떨어지는 느낌이었어요. 허벅지 쪽이 좀 부해 보이더라고요. 기대를 많이 했던 바지인데 조금 아쉬웠어요. 다음은 베스트와 레이어드한 것 같은 아주 귀여운 셔츠입니다. 제가 니트 베스트랑 셔츠 레이어드해서 입는 것도 정말 좋아하는데 이렇게 세트로 나왔더라고요. 아까 보여드린 스웨터처럼 이것도 두 겹으로 입은 듯하게 연출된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편리하게 레이어드 코디를 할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니트 베스트랑 셔츠를 따로 챙겨 입지 않아도 간편하게 레이어드 코디를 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아까 보여드린 팬츠랑 같이 매치했는데 가을 느낌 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심이 가득 담겨있는 코디입니다. 재질이 생각보다 많이 얇은 편이에요. 그래서 딱 초가을까지 단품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이 카라 부분이 특히 좋더라고요. 니트 베스트가 딱 어깨선 따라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디자인이고 밑단의 셔츠 길이도 너무 길지 않고 딱 적당해요. 다음 아이템은 요즘 제 출근룩에 자주 등장하는 올리브 컬러 sleeveless입니다. 단독으로 입기보다는 가을에 레이어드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일부러 한 사이즈 크게 M 사이즈를 가져와서 아까 보여드린 스웨터랑 입어봤는데 아주 딱이었어요. 넥라인에 레이어드 포인트가 한 번 더 들어가서 더 예쁜 것 같아요. 두 제품의 밑단 길이가 세트처럼 잘 어우러지더라고요. 가격 대비 제품 퀄리티가 괜찮고 올가을에 올리브 컬러 한번 도전해보고 싶다면 가격이 부담스럽지 않아 추천드립니다. 다음 아이템은 드디어 아우터인데요. 스웨이드 점퍼인데 디자인도 너무 예쁘고 가격도 너무 좋더라고요. 후드가 달려있는 숏한 기장이고 귀여우면서 feminine한 느낌이 드는 점퍼예요. 허리를 이렇게 스트링으로 한 번 더 잡아줘서 더 feminine한 느낌이 들고 디테일들이 하나하나 다 예쁘더라고요.
스웨이드 소재의 고급스러운 카멜 컬러까지 가을 무드가 물씬 느껴져요. 저는 S 사이즈를 입었고 팔이랑 밑단 길이가 딱 적당하더라고요. 카라를 접어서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 약간 쌀쌀할 때 올려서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가을 필수 아우터 레더 자켓입니다. 딱 적당히 루즈하고 깔끔한 핏이에요. 디자인이 아주 군더더기 없고 부들부들한 재질이더라고요. 저는 가슴에 있는 절개 디테일이 특히 마음에 들었어요. 팔에도 절개 디테일이 있고 소매에는 이렇게 턱이 잡혀 있어요. 밑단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잠가 입어도 깔끔하게 입을 수 있어요. 유광이라 반딱반딱거리는데 재질은 정말 부드러워요. 체크 치마랑 같이 입어주니까 굉장히 가을 여자 같죠? 적당히 큼지막한 카라가 얼굴을 작아 보이게 만들어줘요. 저는 S 사이즈를 입어봤는데 팔이 살짝 길지만 적당히 오버한 핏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예쁘게 떨어지는 밑단까지 아주 마음에 드는 제품이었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같이 입어준 체크 스커트입니다. 핏이랑 패턴이 너무 예뻐서 고민도 안 하고 바로 구매한 제품이에요. 영상 앞부분에 입어본 체크 치마랑은 다르게 제 체형이랑 너무 잘 어울려서 입어보자마자 사야겠다고 결심했어요. 오묘한 그레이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허리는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엄청 잘 늘어나고 편합니다. 겉은 은은하게 비치는 체크 패턴에 안감은 그레이 컬러라서 걸을 때마다 하늘하늘 여리여리한 느낌이 나는 스커트예요. 핏이 골반 아래로 자연스럽게 떨어져서 다리 라인을 예쁘게 정리해주고 저 같은 체형 커버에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에요. 편하고 예뻐서 가을 데일리로 정말 잘 입게 될 아이템인 것 같아요.